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정신사회적인 스트레스나 환경의 변화, 개인적인 어려움을 겪고서 1개월에서 3개월 이내에 정서적으로나 행동적으로 적응하지 못하는 문제를 병적으로 보일 때 적응장애라고 합니다. 여기서 병적이라는 것은 문제를 일으킨 스트레스 요인에 비해서 환자의 삶에 지나친 기능장애를 초래하는 경우입니다. 다만 이러한 스트레스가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에서와 같은 생존이나 목숨과 관련된 위험 또는 위협은 아닙니다. 실제로 적응장애는 신경정신과 질환 가운데 의외로 흔한데요. 일반 인구의 4.2%의 유병률을 보이며 정신과 외래 환자의 5에서 20%는 적응장애로 진단되어진다고 합니다. 적응장애를 유발시킬 수 있는 흔한 원인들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아동의 경우 학업, 신학기, 전학, 부모의 배척, 부모 이혼, 또래 문제, 물질 남용. 둘째, 성인의 경우 결혼, 이혼, 이사, 경제 문제, 직장 문제. 셋째, 기타의 경우 만성질환, 이웃과 불화, 천재지변, 사업실패, 은퇴, 인종차별, 사회적 종교적 박해. 이와 같은 적응장애에서 놓칠 수 없는 가장 큰 문제점은 특징적으로 어른보다 아이들에게서 더 흔히 발생하고 더 심하게 장기화되는 성향이 많다는 것입니다. 아동의 유병률은 25에서 65%로 높은 수준이며 응급실을 방문한 아동 가운데서도 34.4%가 적응장애로 진단됩니다. 또한 성인은 25% 정도만이 1년 이상 장기화되는데 반면 아동은 50% 정도가 장기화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소아청소년에게서 더 문제가 되는 적응장애는 발견 즉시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야 스트레스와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으며 다른 정신장애로의 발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